있는 벽돌 무덤이에요. 한자로 전축분이라고 하는데 벽돌 전자를 써서. 출제는 벽돌 무덤으로 되거든요. 돌은 그냥 돌이죠. 벽돌은 돌이 아니라 흙을 인공적으로 딱딱하게 만든 거죠. 벽돌은. 달라요. 요거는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고요. 중국 남조에서, 중국 남부지방인 양자강 유역의 중국 남조에서 유행했던 무덤이었기 때문에 이 당시 6세기 백제가 외교관계를 중국 남북조 시절에 남조하고 했다는 증거가 돼요. 이해 갔나요? 그러면 다시 선생님 보세요. 중국이 크게 혼란기를 극복하면서 북중국이 하나의 나라로 통일되고 남중국이 하나의 나라가 있다고 한다면 그 시대를 남북조 시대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남조하고 백제하고 외교관계가 터 있었다면 그의 대립관계에 있었던 북쪽의 고구려하고는 남조, 북조 어느 지역과 통교를 했을까요? 북쪽했죠? 그래서 자 보세요. 중국의 남북조 시대는 여기가 북조, 여기가 남조, 합해서 남북조 시대라고 하는데 고구려와는 북조, 백제와는 남조. 이해 갔나요? 신라는 어디에 속국 정도밖에 안 돼요? 고구려에. 그러니까 신라 외교는 항상 신라 외교는 고구려를 통해서 중국과 외교를 할 수밖에 없는 간접 외교예요. 고구려를 배신 때리고 백제에 붙었을 때 6세기에 그때는 백제를 통해서 중국과 통교를 할 수밖에 없는 약소국이었어요. 그래서 신라가 가장 욕심내었던 것이 중국과 직접 통교할 수 있는 인천, 지금의. 그 당시로 보면 미추홀이죠. <clears throat> 이 지역을 갖고 싶어 했던 거예요. 한강 하류 지역. 그거를 성취해낸 사람이 진흥왕이에요. 그래서 진흥왕 때가 신라의 전성기가 되는 거예요. 이해됐나요? 자, 그러면 백제 6세기의 첫 번째 알아야 될 왕이 누구라고 그랬죠? 무령왕. 그런데 <clears throat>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또 한 번 이사가는 왕이 있어요. 문영왕의 업적은 대단했으나 결과물이 초라했거든요. 그래서 문영왕의 뒤를 이은 성왕이 내가 한번 해보겠다 마음 먹고 수도를 또 한번 옮겨요. 여러분이 가보면 알겠지만 공주 지역은 분지로 돼 있어요. 넓게 뻗을 수가 없어. 그래서 탁 트인 부여 지역으로 이사를 또 갔거든요. 부여를 옛날 말로 뭐라 그래요?
부여. 사비라 그러죠, 사비. 예. 마지막 수도. 성왕은 사비로 다시 이사를 가요. 그래서 사비천도.
동주에 그 뭐죠? 귀족 때문에 눌렸다고 하는 그거 아니었나요?
귀족 때문에 눌림?
그러니까 귀족 때문에 이사한 거 아니었나요? 그러니까 귀족이.
그렇죠. 귀족 세력한테 눌림에서 빠져나가는 측면도 있죠. 예. 수도를 옮긴다는 거는 그 지역의 토착 귀족 세력이 너무 강해서 옮기는 측면이 또 많아요. 예, 그래서 맞는 말이에요. 예, 역사 공부 좀 했네요. <clears throat> 사비로 일단 천도해서 중흥 정치를 실시를 하는데 요때 손잡고 하는 사람이 이제 누구냐? 신라의 전성기를 이룬 진흥왕의 파트너가 돼요. 자, 근데 성왕이 주인공이 아니라 진흥왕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진흥왕 때 성왕하고 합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. 이해 갔나요? 그러면 일단 이제 6세기 신라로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세기별로 해주니까 머릿속에 좀 들어가나요? 시험 문제는 이렇게 내거든요, 선생님들이. 예, 꼭 여러분이 유념하세요. 그래서 하나하나의 사건은 여러분이 공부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큰 틀의 구도는 선생님이 그려줄 테니까. 이해 갔죠? 암기까지 시켜주기는 어렵잖아요. 자, 6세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9시가 넘었네요, 벌써. 9시 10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잠깐 쉬겠습니다.